이수캠 최종 조정의 날 꼰대 남편의 재산은 안성과 천안의 4,000평의 땅과 3채의 아파트, 7대의 자동차와 6대의 오토바이를 보유하고 있어 프로그램 역대 최고의 재산 액수라고 했는데 결혼 후 아파트를 모으기 시작하며 자산을 쌓았고 현재는 대출을 모두 상환하고 한번 팔았던 땅이 가격이 오르면서 부에 증가했다고 전해졌는데 하지만 아내는 남편의 자산 규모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점이 놀라운데요. 남편은 일을 열심히 하며 부에 쌓는 노력과 능력을 발휘하며 절대 복종하는 12살 어린 부인 하녀로 부리고 나는 취미 부자의 인생 즐기면서 살는데 왜 굳이 이혼 신청을 하며 캠프에 나왔는지에 대해 의구심이 든다는 반응인데요. 또한 남편이 제시한 재산이 과장된 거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되는데 꼰대 아내가 원룸부터 신혼생활했다는 거 보면 결혼 전 재산은 없었다고 봐야 하고 직업 자체가 돈을 잘 버는 직업이 아니었는데 시골로 가서 장비 과시하고 가족들에게 능력남 코스프레하는 것 같다는 건데요. 도심지면 몰라도 집도 허 벌판에 있고 카이엔의 투스카니 버스 포터 중고로 다 사도 1억도 안 한다고 하고 또 부자나 가진 거 많은 사람들은 절대 티 안 내는데 티내봤자 시기 질투의 대상이고 손 벌리는 사람들만 들러붙어서 피곤하기 때문인데 그래서 본인 입으로 돈 많다는 사람들 대부분 허세병이나 사기꾼들이 많은데 꼰대 남편의 잘난 척 실체는 놀러가서도 빵을 이쁜 그릇에 안 담았다는 게 있어 보이고 싶어하는 하남자 같다는 건데 집안 인테리어만 봐도 너무 허접한 데다 시골 폐가 주워서 쓰는 수준인데 진짜 부자는 맞냐는 의견입니다. 또한 보이는 게 중요한 남편이 전재산 부인에게 다 준다는 게 쇼라는 건데 애초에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제로인 사람이 아내와 애를 생각해 전재산 다 준다는 게 이혼 생각도 없으면서 본인 능력 자랑하러 나온 쇼라는 반응입니다.